배달 장사는 이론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배달 장사 관련 노하우나 정보는 실전 영상을 통해서 공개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달 장사 하시는 초보 사장님들께 꼭 이거 하나만큼은 알아주셨으면, 배달 대행료 백 원, 이백 원과 메뉴 가격에 천 원, 오백 원 이런 것들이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배달 시장 자체가 홀장사, 술장사, 각종 수많은 수백, 수천 가지의 자영업 중에서 제일 치열하단 말이야. 제일 치열하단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즉 투자를 많이 해야 돼. 내가 남는 게 없어도 고객한테 리뷰 이벤트 하나 줄 것 두 개 줘가면서 배달팁 삼천 원 받아야 되는데 천 원 받으면서 무료로 해주면서 초반에 투자를 해서라도 고객들을 잡아야 된단 말이야.
음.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초보 사장님들의 특징, 어떤 고객이든 다 잡으려고 그래. 멀리 있는 고객까지 잡으려고 한단 말이지.
그게 좋은 거 아닙니까? 멀리 있는 것도?
아이, 절대 아니지. 고객 입장에서 배달을 받았을 때 배달 주문 해놓고 기다리는 그 시간 이십오 분, 삼십 분, 오 분 차이, 십 분 차이가 엄청 크단 말이야. 어쨌거나 장사가 잘 되려면 리뷰가 많이 쌓여야 돼.
네.
그러니까 고객들이 만족을 해야 돼.
맞죠?
배달을 받고 따뜻한 상태로 빨리 와가지고 감동을 하고, 오 뭐야 벌써 왔어? 배달시킨 사람들 입장에서는 띵동 소리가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단 말이야. 이 배달을 기다리는 입장 오 분, 십 분, 일 분, 이 분 때문에 화를 내고 기다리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와?
음.
아 전화해야겠다. 이게 일 분 차이, 이 분 차이, 삼 분 차이, 오 분 차이 때문에 전화를 해갖고 아 왜 이렇게 안 와요? 라고 컴플레인을 걸고 하는 거란 말이야.
아, 멀수록 그만큼 오래 걸리니까.
그렇지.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멀리 있는 고객한테 겨우겨우 도착 늦게 해가지고 손님이 받았을 때 다 식어가지고 늦게 도착해서 안 그래도 기분 나쁜 상태로 먹었더니 맛도 그냥 그렇고, 그러면 리뷰 악플 별점 일 점짜리 달고 그 악순환이 되어서 매출은 점점 떨어지고, 근데 나는 장사 잘 되려고 그 멀리 있는 고객 잡으려고 배달팁 이벤트하고 리뷰 이벤트하고 돈 쏟아붓고 있단 말이야. 그럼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초보 사장님들의 특징.
음.
근데 장사를 진짜 잘하려면 차라리 멀리 있는 고객한테 줄 돈을 다 갖고 와서 가까이에 있는 고객한테 더 주란 말이야.
아,
가까이에 있는 고객들한테 배달팁을 좀 내려주고 당분간은 자리 잡힐 때까지 리뷰 이벤트도 좀 많이 주고, 그래서 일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가까운 고객들한테는 투자를 하는 거지.
네. 네.
대신에 추가 할증을 원래는 보통 백 미터당 백 원을 붙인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백 미터당 사백 원을 붙이는 거야. 예를 들어 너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 그런 식으로 해서 먼 고객한테는 혜택을 주지 말고 가까운 고객한테는 혜택을 더 주자 이거지.
네네.
그렇게 해서 형이 배달팁 설정은 일 킬로미터 있는 고객한테는 배달팁은 조금 싸게, 예를 들어 뭐 구백 원이라든지 천구백 원이라든지 조금 싸게 갈 거고,
더 싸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처음에는 너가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잖아. 너가 익숙하지도 않은데 만약에 오늘 장사 시작했는데 이십 개, 삼십 개씩 몰려 들어와 봐. 그럼 퀄리티 떨어지고 실수하고 잘못 전달되고 그 고객은 안 시켜 먹는단 말이야. 음식 장사는 고객이 한번 실망하면 안 시켜 먹어.
네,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어, 네가 만약에, 자 막말로 너가 방금 형한테 뭐라 그랬어? 더 싸게 해줘도 되지 않아요? 라고 했지.
네네.
만약에 오늘 무료 배달 때려. 오늘 열 개 들어오고 내일 이십 개 들어오고 다음날 삼십 개 들어오고 하루에 백만 원씩 팔어. 오, 너무 좋아. 기분 좋지.
네.
근데 백만 원씩 파는데 먹는 고객들이 다 대부분이 실망을 해. 토핑 추가했는데 토핑 추가도 안 왔네. 어, 나 좀 맵게 해달라 그랬더니 맵지가 않네. 어, 수저 포크 넣어달라 그랬는데 수저 포크도 안 왔네. 음료수 넣어달라 그랬는데 음료수도 안 왔네. 이게 배달 장사 시작하면은 실수가, 너는 지금 실수 안 할 것 같잖아. 형이 장담하는데 하루에 다섯 번 이상씩 실수해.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거는 너가 실수인지 모른다라는 거지. 나는 그냥 어, 잘 해가지고 보냈는데 어, 뭐야 깜빡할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게 엄청 무서운 거야. 이게 대부분의 초보 사장님들이 하는 최고의 실수인데 그럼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만약에 하루에 백만 원씩 파는데 그 백만 원씩의 고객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실망을 해? 그럼 그 고객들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고객들이 다시는 안 시켜 먹어. 가면 갈수록 매출은 줄어드는 거야. 그 다음 못 올려. 그럼 갈아엎어야 돼.
음.
배민 갈아엎어서 새로 시작해야 돼. 그 고생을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배달팁을 조금만 구백 원, 천구백 원 조금만 받고 하루에 오늘은 형은 세 개에서 열 개 사이 정도 들어오면 딱 좋을 것 같아. 연습하기가. 그러면서 점점 올려갔으면 좋겠어. 하루 매출 뭐 예를 들어 첫날에 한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그러면서 점점 늘려나가서 좀 손에 익숙해졌다. 그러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점점 늘어나는 게 최고 좋은 거야.
음, 저도 아직 서투니까 그런 실수를 할 때마다 고객들이 한 명씩 떨어져 나간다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은 처음에는 그렇게 배달이 막 몰려오는 게 좋은 게 아니네요.
음, 음, 그렇지. 뭐 절대 절대 안 좋은 거지. 내가 먹을 밭이 뭐 천 평인데 장사를 하면 할수록 내가 먹을 밭이 줄어드는 거야. 천 평에서 구백 평, 칠백 평, 오백 평, 이백 평. 그럼 나중에 결국엔 너 한 삼 개월 지나서 이백 평 갖고 계속 장사하는 거야. 이백 평 내에서 내가 실제 이 동네 인구는 오십만, 삼십만인데 인구 천 명, 이천 명 가지고 계속 리뷰 이벤트 왜 이렇게 장사 안 되지? 배달팁도 내리고 리뷰 이벤트도 두 개씩 주고 세 개씩 주고 더 비싼 거 주고 처음에 살아있는 그 밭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반경에서 제가 익숙해질 때까지 천천히 올라가야 한다.
음. 음, 주문 하나가 들어오면 그 한 건의 주문에 최선을 다해야 돼. 이 배달 장사는 디테일이야. 초보 사장님들은 몰라. 배달 주문 하나에 얼마나 정성을 쏟아서 보냈느냐에 따라서 그 고객이 다시 일주일 뒤에 시킬 수도 있고 한 달 뒤에 시킬 수도 있고 심지어 일주일에 다섯 번씩 시킬 수도 있어. 실제로 모터스라고 있는데 항상 똑같은 시간 열한 시 삼십 분만 되면 딱 주문하는 분이 계셔.
네네.
일주일에 다섯 번씩. 주말 공휴일 빼고 평일마다 이렇게 시키시는 분이 계셔.
음, 그 점심을 그냥 아예 고정으로 박아두고 드시는 분이네요. 완전 단골.
어, 그런 분이 계셨었어. 어.
음,
그래갖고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막 바쁘게 막 장사하잖아.
네네.
아, 장사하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모터스 떴다. 어? 열한 시 반인가? 시간 알려주는 거야. 알람이 알람. 어, 시간 보면 진짜 열한 시 반이야. 어.
그러면 저 대표님 궁금한 게 아까 근데 배달팁 그래서 일 킬로그램를 삼천 원에 제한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거는 왜 제한을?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삼천 원을 절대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일 킬로미터라도 해달라고 그렇게라도 하면은 분명히 해주실 거란 말이에요. 아까는 뭐 고민해보겠다고 하는데 제가 장담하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됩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고객들한테 혜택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무슨 혜택을 줄 거냐면 첫 번째, 배달팁을 싸게 줄 거예요. 당분간 자리 잡을 때까지만. 근데 기본료가 사천 원이면은 배달팁을 내렸을 때 출혈이 너무 커요. 아무리 혜택을 줘도 남길 건 남겨야 되잖아요. 결론은 가까이에 있는 고객들한테 배달팁을 조금 할인을 해드리고 멀리 있는 고객한테 배달팁을 더 받으려고 그렇게 요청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장사를 하려고 하는 예비 창업자 분들이 배달 대행을 구할 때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기준에서 삼천 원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협상을?
아, 다른 장사 이제 시작하려는 분들이요?
네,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만약 장사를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데 배달비 협상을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외로 삼천 원으로 협상을 하면 되는 건가요?
네네네. 무조건 삼천 원이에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너무 바빴어가지고 원래 이제 배달 대행 협상을 일주일 전이나 며칠 전에 미리 했어야 되는데 바쁘다 보니까 오늘 지금 급하게 하는 거거든요. 이따가 장사 시작해야 되는데 시간만 많았으면 저 무조건 일 점 오 킬로미터에 합니다. 그 사람 안 된다 그랬으면은 보내고 죄송스럽지만은 자영업자 입장은 자영업자 입장이잖아요. 배달 대행 업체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다른 업체들도 많거든요. 다른 업체에다가 어떻게든 컨택을 해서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삼천 원 무조건 맞춥니다. 저는.
그러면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삼천 원을 맞추면 그만큼 일 점 오 킬로미터 반경 내에 고객들한테 서비스로 많이 돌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음.
배달 팁을 좀 할인을 해드리던 아니면은 리뷰 이벤트를 좀 더 드리던 아니면은 메뉴 퀄리티를 좀 더 올린다든지. 네.
그럼 그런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고객한테 이벤트를 해주는 기간이?
어, 평균 삼 개월 잡아요. 정말 길면은 오 개월, 짧으면은 두 달, 평균 삼 개월 정도 잡습니다. 배달 장사 처음 시작할 때 초기 창업 비용, 보증금, 가게 인테리어, 뭐 튀김기, 중고 기기, 뭐, 오, 뭐 이천만 원밖에 안 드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처음 삼 개월 동안 버틸 금액과 삼 개월 동안 고객들한테 줄 그 금액을 같이 잡아야 돼요. 그리고 배달 주문 한 건 한 건의 소중함을 좀 꼭 아셨으면 좋겠는데, 꼭 이 초보 사장님들께서는 주문이 들어오면은 어, 주문 들어왔다. 어, 주문 들어온 대로, 요청 들어온 대로 해서 보내면 어, 한 건 했다 하고 끝인 줄 알아요. 그게 아니라 그 고객이 진짜로 받았을 때 그거를 포장을 뜯을 때부터 시작해서, 이 포장을 뜯을 때는 잘 풀러지는지, 이거 잘 안 풀러지면 짜증나거든요. 찢어버리는데 잘 풀릴 수 있게, 쉽게 풀릴 수 있게 묶는 방법이 또 따로 있잖아요. 묶는 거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봉지를 열어서 꺼내서 뚜껑을 따서 먹을 때부터 그 모든 과정, 맛, 위에 올라가 있는 토핑 하나하나 다 신경 써가지고 한 건 한 건에 대한 소중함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어쨌거나 요즘 배달 시장 자체가 너무 안 좋고 불경기에 배달 시장 자체도 비수기이기도 하고 배달 콜수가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 배달 장사 하시는 분들이 배달 대행 업체에다가 요금을 좀 비싸게 내고 계신다면 어떻게든 좀 낮추셔서, 단돈 오백 원도 좋고 백 원도 좋으니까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낮추셔서 가까이에 있는 고객들한테 좀 더 혜택을 주시고 멀리 있는 고객들한테는 추가 할증을 오히려 더 올리는 방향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단돈 백 원이라도 남는 배달 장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적자 보는 장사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달의 민족의 로직이라는 게 있어. 순서, 규칙, 얘네가 만들어 놓은 어떤 에이아이 로봇 같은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어떠한 특정 사람이 특정한 행동을 했을 때 배달의 민족 감시망에 딱 걸리는. 배달 장사는 이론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배달 장사 관련 노하우나 정보는 실전 영상을 통해서 공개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